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사랑을 담아서 삐라 삐라.
삐라님 힘내시고 화팅하세요. 응원 중 유유민.
감사합니다.
Hi.
뭐야?
짜다. 솜브라 방, 라방글라스.
뭐라노 씨.
Hi.
솜브라 그 자체야? 야, 야, 빠싸는데? 어.
몰라, 난 왔어. 저기요? 저기, 저기, 아, 솜브라 좋아요, 솜브라 좋아요.
솜브라.
님, 나 그 전 시즌 맞닥일 때 몇 번, 몇 번 만났는데, 부캐로.
아, 예. 반갑습니다.
솜브라 방글라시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반갑습니다.
반은 기계인 사람을 내가 왜 믿어야 하죠?
이 가슴에 아직 사람의 심장이 뛰고 있으니까.
야, 씨발, 점수 차이 근데 왜 이렇게 나? 야, 이거, 이거 왜 이래? 점수 차이. 우리 삼천구백이죠? 사천삼백이가. 맞나?
지금 평점 사천이고 우리는 상대는 사천삼백.
사, 사인 큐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진짜 본캐가 사천육백이거든.
오케이, 그럼 됐지.
내 선생님 존나 못해요. 메르시 딱
메르시 뭐야? 야, 메르시 물자. 메르시 물자. 야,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강간, 메르시 강간, 메르시 강간, 메르시 강간해.
이 층, 이 층, 이 층. 야, 힐 줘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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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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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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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Go go go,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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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들어와! 안 들어와. 민수 없나 우리?
어, 민수 없다. <laughs> 민수 없다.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하나 물어, 하나 물어.
야, 메르시 위에 올라갔다. 메르시 위에 올라갔다.
우리 하나 죽었어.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
야, 왜 안 죽냐 얘네?
나이스.
얘들아, 메르시 필이라니까.
좀 빼봐. 아나 없어 우리. 우리 아나 없어. 모여서 들어가자. 이거 우리가 빨라. 천천히 해. 자리 없어 상대. 죽지 마.
자리 없다.
어, 뭐야? 나이스.
이게 바로
야, 라인 없다. 가자. 저 새끼 뭐야 저거?
와, 나 죽는다 이거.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슬슬 가자. 라인 방벽 채우고.
그래 딸비. 야, 메르시 내려왔다. 메르시 내려왔다.
완료. 아까부터 있었는데.
메르시 어디 간대?
나이스.
야, 솔저 완피, 솔저 완피.
자리 자리
일단 빠지고. 컷. 솔저, 솔저, 솔저.
솔저 존나 아프네 진짜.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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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솔저 너무 아픈 거 아니야? 기랑이 잘 쏘네.
야, 뭐야, 메르시 빠졌어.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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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메르시 자꾸 권총 들고 있냐?
내가 화물을 움직이지.
야, 윈스 꺼내자. 야, 윈스 꺼내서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라인 궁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윈선권이면 터진다니까 이거.
곧 올게.
그냥 이겨.
그러니까 이거 상대 윈스 못 잡아, 맥크리 말고. 어.
메르시 필, 메르시 필이다. 빨리 힐, 힐.
야야야, 겐지야 힐 안 돼.
밀어 밀어 밀어. 아.
거기 힐이 안 돼.
안녕.
그렇게 앞으로 죽여.
아, 딜 미쳤네.
빼자 빼자 이거.
이거 메르시 부활했어 이거.
야, 밀 때까지 밀 때까지 밀고.
이 층에 이 층에 솔저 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메르시 물면 되는데.
아니 이 층에 솔저 있는 거 봐봐. 이 솔맥이다 이거.
있었는데.
그래서 가고 있어.
금방 올게.
나 힐 필요해.
위치 변환 완료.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나이스, 라인 지웠어, 라인 지웠어. 건들지 마.
석양 석양 석양.
아니 왜 성장을 안 봐? 아니야.
목표 상대 목표.
안녕.
뽕 뽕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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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나 불 붙었어. 날 건드리면 화상 입을걸.
뽕검 솜브라.
야, 가자 가자.
잠깐만, 나, 나, 나 피가 없어. 나 죽겠다 이거.
아, 좆됐다.
솜브라 뽕검 솜브라 뽕검 솜브라 뽕검.
아, 미안. 이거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이엠피 없이.
나 힐 필요해.
힐한 중 힐한 중.
뽕검 솜브라 가자.
야, 일단 일단 대치하고 있어 봐봐.
아, 누구나
금방 왔 간다.
솜브라 쓰고 오케이.
실수를 하지. 나 여기 있어. 마음을 다시 움직여야.
야, 간다.
내가 준비한다. 뽕검 뽕검 뽕검.
위치
야, 그랩이 왜 있는데? 야, 그랩이 있는데 이거 실화가.
라인 필 컷.
화물이 움직이고
맥크리.
맥크리, 어 뭐야.
맥크리 맥 맥크리 왼쪽.
누가 여 지금.
아, 나 필!
컷 컷 컷 컷.
금방 올게.
혹은
아니, 이거 그랩이 왜 있냐니까 이거 솜브라 진짜 없네.
돼지 개피. 나이스.
나이스.
아, 겐지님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상대 메르시 빼고 루시오 나왔어요.
어?
어, 걔 초딩이라 그럴 거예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나
아이, 깨, 깨, 깨.
아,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한 명 없다, 한 명 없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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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우리 뒤에 힐러 다 묶였어.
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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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라인 해킹.
기다려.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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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우리, 우리 아나 물린다, 우리 아나 물린다.
야야야, 이거 나 못 살아.
뺀다.
자리야 루시오 두 명 같이 따라와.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나 찾는 거야?
이엠피 있어요.
빼자, 빼자.
상대 라인 필. 라인 궁이다 상대.
뒤로 빼자.
훨씬.
상대 라인 궁 있어.
금방 올게. 넥스트 위치 변환 완료.
이엠피 있어.
해킹 시작.
겐지님 나 여기 있어요 아나. 네.
야, 비트, 비트로 덮치자, 이거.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 못 썼어. 바로 써준다.
아, 맥크리 필인데.
아, 이거 솜브라 그냥 빼자.
에이.
뭐 아무것도 못하는데.
아, 다시 시작할 시간이야.
다 개핀데? 진짜 다 개핀데?
안돼 안돼 안돼.
다 개피라니까?
용검 채워봐요.
됐어. 날 건드리면 화상 입을걸.
가자, 맞, 나.
솜브라야 아나 겐지 하자.
네.
아, 윈서도 궁 쓰고 빼자.
이 층 올라가네. 저거 봐줘야 돼, 맥크리. 또 석양 또 당하고 또 저 못 봐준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저 겐, 겐지가 계속 가자.
이 층 있는 거 말했다.
이 층에 맥크리, 이 층에 맥크리.
저 같이, 같이 가자고. 그냥 저거부터 잡고 시작하자고.
가자, 가자.
곧 올게.
뽕뽕뽕뽕뽕뽕뽕!
위치 변환 완료. 내가
자리야 필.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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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어디야?
어딘데?
라인 필.
좆됐다.
반갑다. 아빠 선글라스, 아빠 선글라스.
야 뒤에 뒤에 맥크리
야야, 맥크리 뒤.
필요, 필요, 필요.
줘.
잡았어. 다음, 이엠피 있다, 이엠피 있다.
라인 밖으로 나와봐.
나이스.
오브레시. 아바다메라스세.
나이스.
호그 힐 밴.
아빠 선글라스.
금방 올.
아, 야, 너 죽었어. 아,
자리야, 공 있다! 아. 라인 개피.
어, 안 써도 된대.
자리야.
아, 뭐 이렇게 들어오냐.
나이스, 아, 나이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앞에 있는 거 다 잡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겐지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아, 누구더라?
누구, 누구, 누구. 닉네임, 닉네임 말해봐. 누구, 누구, 누구. 대충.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
그 있잖아, 콩두에 그
어?
콩두에 겐지 하는 새끼. 그 이름 뭐더라?
아이, 콩도 아니야.
아.
그 자락 못해. 저 새끼 존나 못해.
어?
콩두에 그 겐지 하는 애 있잖아.
라스칼?
아, 이게, 이게 끌리네.
어, 어, 아, 그래, 라스칼, 라스칼.
<laughs> 목소리.
라스칼 아니야, 라스칼 아니야.
아, 목소리가 비슷해.
이엠피 칠십.
아니야, 라스칼 맞아, 사실.
아, 있어 봐봐.
나 라스칼이야. 끝냐?
아, 야, 빼야돼, 빼야돼.
기분 존나 좋았다.
호그 재워놨어, 라인 뒤에.
오케이, 라인 방벽, 방벽 들고 계세요. 이거 우리, 우리 딜러 없어.
아까부터
여기 호그, 호그. 여기 호그, 야, 봐줘야 된다니까?
오, 야.
호그 재워놨다니까? 야, 아무도 안 봐줘.
항상 백도는 남겨둬야지.
어이씨, 재워놨는데 아무도 안 봐주네.
아,
안에 비트. 나이스 이엠피. 석양, 석양, 석양.
석양, 석양 위에.
뒤에 이 층, 뒤에 이 층.
와. 석양, 저랑 개피. 나이스.
루시오 딸피.
뽕겐, 뽕겐, 뽕겐.
갈래, 지금?
개, 야, 아나, 아나, 아나.
아,
지금 갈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줘도 돼.
이건 예상 못했네.
뭐야.
호컷.
나 여기 있어. 있어봐.
나이스.
아, 김머리.
야, 겐지 일로 나와야 돼. 센터로 나와. 센터로 나와, 힐 줄 테니까.
자리야 개피.
아, 힐 먹네, 지가. 김머리.
나이스.
야, 쌌다.
종료.
아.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그냥, 그게 현실이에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씨발, 개빡치네, 갑자기.
야, 루따기 해라. 로드, 로드 한다. 기머리.
기모리 기모리 거리네 이 새끼.
응, 난 자주 안 해. 기머리.
기모리가 무슨 뭐지. 아, 제발 이기자 얘들아.
이참에 공부라는 걸 해봐야겠다.
자랑이다 이 새끼야.
너, 너 일 학년 때랑 존나 다를걸? 일 학기랑 이 학기랑 존나 다르던데, 씨발. 기머리.
에스티팅. 베지?
솜브라 있으니까 힐, 힐, 힐 안 해도 돼, 임마.
베르지?
방음부스 삼월 이십일일.
돼, 임마. 돼, 임마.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기머리.
원일 실화냐?
아, 씨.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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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 오케이. 그.
위치 변환 완료.
기머리, 기머리.
여기 작은 거 해킹하면 알아서 드세요. 아나 뭐 루시우 알겠죠?
오케이. 아, 루시 없는데?
왜?
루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도 먹을 건데, 나 먹으면 안 돼?
먹지 마, 너는.
왜?
학교에서도 야 요즘에 그 급식들 이제 학교 가서도 막 저끼리 기모리 기모리 합니까? 저끼리 이제 축구하다가 골 넣으면 기모래 기모래.
아, 짱구 자리 미쳤는데.
오늘 오늘 뭐
짱미야, 짱미야?
아.
제육볶음 나온다 기모래.
왜? 짱리하니까 행리야 생각나네, 씨발.
다음 시간 체육 시간이다 기모래.
어, 맞아, 맞아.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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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부캐라니까?
이걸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겠지?
삐라가 누군데?
아니, <laughs> 한번 끝나고 우리 오 분 동안 기다렸는데 너 안 왔다니까? 음, 니 잘못.
실화냐 씨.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실화냐 그거 치코이님 건데.
나 보고 싶지 안녕.
뛰는 조합이에요.
SOMBRA 있다.
뛰는 조합이래. 나 밑에 내려가 있는다, 이거.
SOMBRA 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윈, 겐지 해킹.
될 뻔했다, 레알.
자리야, 저거, 지웠어.
루시 일 배!
자라필, 자라필, 자라필!
우리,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아, heal pack 먹었어, heal pack 먹었어.
금방 올게.
그래, 그래, 그래.
솜브라가 해킹해준 거 먹었고.
아이,
아,
와 해킹 당했다.
야, 야, 좆됐다, 이거.
씨바 미친 새끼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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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와, 상대 솜브라
야.
야,
있네.
뒤로 빼 뒤로 빼.
마데킹이냐?
야, 우리 두 명 죽었어. 어떻게?
살짝 빼면서, 살짝 빼면서.
겐지랑 솜브라 빨라서 괜찮아요.
아, 허를 찔러.
야, 야, 라인 해킹 당했어.
어, 우리 라인 해킹, 우리 라인 해킹 좆됐다, 이거.
곧 올게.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에브엘도 위치 변환 완료.
야, 이거 안에 해킹해놓은 거 먹어. 힘들면.
어. 어, 나 존나 물린다, 이거. 얘네 뭐야, 이거. 강간 수준이야.
힐 존나 주고 있어, 너한테.
어, 와, 케어 지렸다, 우리 팀.
아, 근데 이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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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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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아나 해킹이다, 아나 해킹이다.
치료가 필요하다.
해킹 시.
어.
나는 강하다, 나는 강하다.
큰일 났네. 아 큰일 났다. 이거 산만하다. 아 뭔가 포커싱 집중을 못하겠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가나, 가나, 가나.
빠가동 없어, 빠가동.
뒤에 겐지.
빠가동 없나?
아, 겐지. 겐지 용검.
야 뒤에서 막자.
빠가동 없어?
안 박아도 해킹 당했어.
뒤에서 막자. 안되겠다.
그럼 내가 간다!
나 비트 이제 좀 있으면 돈다. 아, 뭐하냐?
아, 쌌다.
뒤에, 뒤에 가자.
해킹 쌌다.
금방 올게. 이따 봐.
아, 상대 윈겐이야. 씨발, 존나 너무 힘들어.
아, 내가 적팀이 너무 많아서 뭘 잡아야 될지 몰, 방금 몰랐어요.
아까부터 있었는데.
자, 자탄, 자탄 튕겨내지나 보자.
놀래라. 야, 윈스턴.
라인 궁원, 라인 궁원, 라인 궁원. 이거 자탄 앞에서 박자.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야, 힐 좀 줘.
앞에 나가, 앞에 나가, 앞에 나가.
위치 변환 완료.
너무 많이 던져.
아, 우리 라인 해킹. 나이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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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녕.
존나 위험해 보였다.
겐지 재웠어요.
카운트 들어간다.
아, 우리 라인 피 없다, 라인, 라인 피 없다. 아, 겐지, 겐지, 겐지.
어디 솜브라 있었던 것 같은데.
뭐해?
야, 죽지 마요.
우리 라인 없다.
뒤로 빼.
라인 어디 간대?
야야야, 왜, 왜, 왜 나가, 거기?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왜?
아, 미치겠다.
우리 팀 미쳤는데?
뒤로 다 빼. 다 죽었다, 이거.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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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아, 깨워.
야, 궁 뺐다. 내가 그냥 화물 붙, 붙어 있을게, 그냥.
나 여기 있어.
일로 빼, 일로 빼.
이따 봐.
아, 장전. 아, 일로 빼야지. 어디로 빼.
와, 뭐야, 이거. 왜 진 거지?
훨씬 낫네. 정했어?
쌌다.
오, 예, 다음 턴 가자, 다음 턴 가자.
고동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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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겐지궁 몇? 겐지궁 몇?
얘 화물 안 밀었는데? 얘 화물 안 밀었네.
아, 화물, 화물 지금 뒤에요, 이거. 우리 윈스턴 케어 좀. 오케이.
어, 윈스턴 케어했어.
화물 아예 안 밀었구만.
실수를 하지.
겐지궁 몇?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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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녕.
나,
윈스턴 재워놨어, 뒤에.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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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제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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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아, 재워놓고 왜 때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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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 잘못이야.
해킹 시.
윈스턴 해킹!
야, 피해줄게, 그 대신.
겐지궁 몇이냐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나 겐지, 아나 겐지, 아나 겐지.
있어요.
콜해요. 콜하고 뛰어요.
상대 자리야 빠지고 로드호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위에, 위에 솜브라, 위에 솜브라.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나이스야, 좋아.
솜브라공 빠졌나, 상대?
담턴에, 담턴에.
야, 호그 있다, 호그.
해킹 다 해놔야겠어. 쌍년 저거 못 먹게.
<laughs>
대형 일 킹 맞네. 다 먹어놔야지.
솜브라, 솜브라, 그 해킹 쓰면서 뽕겐지 가죠.
음.
응.
이엠피, 이엠피 번개지, 이엠피 번개지.
좆됐다.
야, 오!
위치 변환 완료.
나이스, 와.
해킹 시.
솜브라 지리네.
윈스턴 방벽 좀.
훨씬 나.
아, 나 해킹 당했다. 아, 잠깐만.
야, 안 되겠지, 이거.
잘리지 마, 진짜.
아니, 담턴에 뽕겐지 하면 돼.
예.
뺐다, 뺐다가.
겐지 없어.
솜브라 궁 쓰지 마요, 이거. 솜브라
비비고
화물 안 미는데, 쟤네?
숨어봐.
있어, 비비고 있어.
화물도 안 밀잖아.
그냥 화물 안 밀어, 화물 안 밀어.
야, 얘네 비벼, 화물 비비고 있어, 솜브라가.
이득이야, 이거.
위치 변환 완료.
이득이야. 화물 안 밀면.
상대 겐지 궁 빠졌고, 아나 궁 안 빠졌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 죽었다.
어, 뽕건, 뽕건 가면 돼. 괜찮아.
어, 간다, 간다?
아, 뭐야, 나 끌렸다. 아, 이거 호그.
야, 우리 아나 죽었는데?
뽕거. 야!
아니, 호그, 또.
야, 그냥 이거 가야 되겠는데.
우리 기지에 있다니까?
간다, 그냥.
어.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잘한다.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죽어, 이거.
윈스턴부터 먼저 뛰어들어요.
솜브라
어우.
나 보고 싶어.
어, 나이스.
다 잡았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맞, 윈스턴 맞아라.
윈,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궁 있어, 윈스턴 잡아야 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 해킹해놨어, 해킹해놨어.
야, 돼지 있다, 돼지, 돼지.
아, 앞에 솔져, 앞에 솔져, 앞에 솔져.
야, 호, 야, 돼지.
우리 기지 쪽, 우리 기지 쪽 돼지.
우리 기지에 돼지, 우리 기지에 돼지. 아, 이 새끼 진짜 빡치게 하네.
야, 야, 루슈 죽는다.
야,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돼지, 왼쪽에 돼지.
우리 기지에 돼지 있다니까?
아, 돼지한테 두 명 죽었어요, 일단.
음.
위치 변환 완료.
머리.
야, 이거 뻥 윈스턴 중 그냥.
솔져 어딘데?
나 자탄 있어.
야, 오른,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 새끼 계속 저기서 똑같은 데서 죽는.
애들 온다.
아까부터 있었는데.
야, 야, 비트 있다, 비트 있다, 비트 있다, 내려와라.
거의, 거의 나와야 돼, 거의 나와야 돼, 거의 나와야 돼.
윈스턴 빼.
비트 그거 조심해. 이엠피, 이엠피 온다, 이거, 이엠피.
정면, 정면에 애들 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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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야, 호그 왼쪽 또. 아씨.
아, 좆됐다. 아.
아.
아, 해킹.
야, 해킹 또 돌아?
와, 해킹 개오바다.
아, 돼지를 우리 너무, 돼지한테 지금 네 명 죽었어.
아니, 아니 돼지가, 아니 돼지가 자꾸 뒤도는데 저거 발소리 안 내고 오나봐.
아,
괜찮아, 여기, 여기 이 분 충분해, 여기 이 분 충분해, 얘들아.
해야지.
아.
뭐야. 알리스.
죽지마!
어, 나 리스폰 꼬인 거야. 리스폰 꼬인 거야.
나 보고 싶었어?
못 살아.
여기, 여기, 여기 이 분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세 턴만 막으면 돼, 세 턴만.
나 앞에 가서 자탄 먼저 쓸게.
호그 씨발 진짜.
응.
겐지 봉줄 테니까 뭉쳐올래요?
어, 나이스.
아, 루, 구, 에, 윈서 궁 썼다, 윈서 궁 썼다. 윈서 빡쳤다.
위치 변환 완료.
나이스!
나이스.
가자!
앞에, 앞으로, 앞으로 땡겨요.
갈게, 갈게, 갈게.
자산 있다, 우리. 솔저 이 층, 솔저 이 층.
힐러들, 힐러들, 힐러들.
솔저 떨어졌다, 솔저 떨어졌다.
솔저 필.
아, 이게 또 끌려.
근데 힐러 둘이야.
밀어놨다, 밀어놨다, 밀어놨다.
위치 변환 완료.
우리, 우리, 자리야 살려.
아, 나. 거점 윈스턴 먼저, 윈스턴.
아, 윈선 일 벤, 윈선 일 벤.
오케이, 여기서 막자.
겐지님 용검 쓴 거예요 방금?
네, 썼어요.
제가 알았어요.
솜브라님, 우리 저기 클립에
뒤로 빼자.
곧 올게.
해킹 좀 해주세요.
에, 저기, 저기 과연 될까? 오른쪽에 있겠지.
깨온다.
뭐야, 이거. 나이스. 이번에 이엠피랑 뭐 뽕 쓰든지. 이속, 이속 준비. 이속 킬 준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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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엠피랑 뽕, 뽕라인 써요, 뽕라인.
예, 뽕라인, 뽕라인. 자, 슬슬 간다.
고고고고고.
이속 켜!
이거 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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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어.
나이스, 나이스. 뒤에, 뒤에 호그 있어.
자리야 필!
자리야 달피, 자리야 달피, 자리야 달피.
고고고.
자리야 컷.
나
호그 봐줘, 호그, 호그.
호그 뒤에.
호그 반피, 호그 달피.
야, 이번에, 이번에 쟤네 이엠피 있거든요. 이거 또 쟤네처럼 이렇게 각 주면 안 돼요. 이거 그냥 퍼져.
나 이거 이엠피 쓰고 비트 쓸게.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라인 주변에 다 떨어지세요, 그냥. 라인 어차피 라인 무조건 못 크니까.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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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아, 아예 아예 우리 하나 아예 뒤에 빠져있어요. 여기 작은 흰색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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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숨어 있을게.
비오죠 더 쫓아와.
나 뒤 숨어 있을게.
방벽 쳤어, 거기.
오케이.
이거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술탄 빠졌다.
라인 그렇다.
이엠피 안 쓰는데?
상대 솜브라 재워놨어.
나 물린다. 우리도 마비트 써도 돼. 아, 비트 써, 비트 써.
아니, 이거 이엠피 씹힐까봐.
라인 해킹.
야, 솜브라 여기 옥상에, 옥상에 솜브라 옥상 여기 뒤쪽 옥상. 얘 뒤에서 이엠피 쓸라 그런다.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방글라, 나이스.
라인 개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호그 힐 밴.
나이스, 호그컷.
나이스.
이엠피 있다, 나.
아니, 에, 솜브라, 솜브라.
는 남겨둬야.
우리 공, 공 다 있어.
나이스.
루시오 비빈다. 루시오 비빈다. 루시오 필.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잡아.
아까 마카니 방벽 줬어.
나이스. 수고.
야, 나 개잘했는데?
입막해, 입막해.
트레 비빈다.
나이스.
트레 필.
어, 뭐야.
컷, 컷, 컷.
나이스. 아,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겐지 캐리다.
알겠습니다.
겐지는 손문호다.
<laughs> 아, 나 밥 좀 먹고 올게.
최종 점수 삼 대 이.
하고 있어봐.
<clears throat> 미친 새끼들 말. 근데 겐지 잘했어. 겐지는 잘했긴, 겐지 잘했지.
뚜루두루둔, 뚜루두루둔.
뭐야, 씨발. 뭔데?
아, 나 힘들어 뒤질 것 같거든?
열 시에 하자, 열 시에.
희랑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희랑, 희랑, 희랑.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누구더라? 희랑, 희랑. 뭐 아이디, 씨발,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모르겠네. 삼십이 점수.
구독 눌렀어? 꾹!